듀얼센스를 활용하다 보면은 배터리가 생각보다 빨리 닳는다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듀얼센스 설정을 좀 바꿔가지고 배터리를 조금 더 세이브하는 방향을 선택을 하고 있는데, 피에스 버튼 눌러서 액세서리 들어가서 무선 컨트롤러, 컨트롤러 설정 들어가면은 이렇게 진동 강도, 트리거 효과, 표시등 밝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진동 강도를 강함으로, 이 진동 강도라는 거는 햅틱 피드백을 말합니다. 그리고 트리거 효과를 보통으로, 그리고 표시등 밝기를 어둠으로, 강함, 보통, 어둠으로 맞춰서 사용합니다. 그리고 맨 밑에 만들기 버튼을 위한 단축키 들어가서 버튼 매핑을 쉬운 스크린샷으로 바꿔주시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스크린샷 저장 확인 표시를 꺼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건 쉽게 말해 캡처를 하면은 그 캡처 알림 표시가 뜨는데 이거를 끄면은 그 알림 표시가 뜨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쉬운 스크린샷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캡처 버튼, 만들기 버튼을 한 번만 누르면은 캡처가 아주 쉽게 되는 식이어가지고 이게 제일 좋고, 길게 누르면은 만들기 컨트롤, 두 번 누르면은 동영상 클립을 저장하는 그런 기능을 제공합니다. 마이크 버튼이 있어요. 듀얼센스에는. 이 마이크 버튼을 길게 누르면은 게임에 나오는 모든 소리가 차단됩니다. 뭔가 전화 같은 게 왔을 때 아니면 누구랑 대화를 할 때 이 마이크 버튼을 길게 눌러가지고 게임 소리를 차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길게 누르면은 게임 소리가 돌아옵니다. 신기하죠?